안녕하세요. 돈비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알아볼 이슈는 가장 큰 이슈인 미국 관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왜 관세를 올리는 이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관세를 강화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자국 산업 보호와 무역 적자 해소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 다음은 아무래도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모습이기도 할 수 있으며, 미국과 중국은 오랫동안 패권 경쟁을 해왔습니다. 특히 기술, 제조업, 반도체 분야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죠. 미국은 중국이 자국 내 제조업을 무너뜨리고 기술을 빼앗아간다고 주장하면서 강력한 규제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중국산 제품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확대하고 있죠. 미국이 원하는 건 자국 내 생산 확대입니다. 값싼 중국산 제품에 의존하는 대신 미국 내에서 직접 생산을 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예를 들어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희토류 같은 핵심 산업에서 중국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이 강해졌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은 만성적인 무역 적자를 안고 있습니다. 수입보다 수출이 많다라는 뜻이죠. 미국 정부는 수입품에 높은 관세를 매기면 미국산 제품을 더 많이 소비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미국 내 생산 비용이 높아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미국의 목표는 중국을 견제하고 미국 내 생산을 늘리고 무역 적자를 줄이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것은 이 정책이 미국 기업과 소비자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의 관세 전쟁, 미국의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 미국의 관세를 올리게 된다면 다른 나라들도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보복 관세로 맞서면서 무역 질서가 흔들리게 되죠. 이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도 큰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코인 시장, 주식시장 모두 내리는 모습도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문제는 소비자 물가가 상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며 미국이 고율 관세를 부과하면 결국 그 부담은 소비자들에게 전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산 전자제품이나 자동차 부품에 높은 관세가 붙으면 미국 소비자들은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해야 합니다. 미국 내 기업들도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생산 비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둔화되고 소비가 위축될 가능성이 커지며 소비자 물가가 계속 상승을 한다면 내리고 있던 금리 인하는 꿈속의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어떤 식으로 잡아가야 되냐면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미국의 관세 정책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여기서 관세 정쟁이 장기화된다 하면 씨피아이가 오르게 되며 물가를 잡으려던 미국은 또 한 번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가 인상된다면 당연히 국내 주식, 코인 동시에 무너질 가능성이 강합니다. 그러기에 지금은 헤징 수단을 꼭 활용하여 보수적인 매매를 이어가는 타이밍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의 투자 방향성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 잠시만 주목 부탁드립니다. 공일공 오팔공칠 삼삼이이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방향성 및 교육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